예라고 하는 예의의 원리를 가지고 있어요. 두 번째는 이걸 떠나. 두 번째는 이걸 상관없어. 먹는 사람의 그릇에 따라서 채워주는 거예요. 빨리 먹게 되면 빨리 채워지는 거예요. 그죠? 늦게 먹으면 늦게 채워지는 거고. 이게 뭐냐? 이게 의미는 평등이라고 하는 의미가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차를 내는 그냥 내는 게 아니라 예의범절, 그죠? 나이 순서대로 질서죠, 이게 질서. 이것을 대우를 해주고 그 다음에는 차를 좋아하는 사람은 빨리 먹을 것이고 차를 가는 사람은 늦게 먹을 것이라는 거죠. 차를 많이 먹어본 사람은 빨리 많이 먹을 것이고 좀 가는 사람은 천천히 먹을 것이고 그걸 그게 맞게끔 행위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차를 다 먹게 되면 차를 가셔가지고 씻어내가지고 다시 제자리로 가져주죠. 이 원리가 차 먹는 것이 그냥 원리가 아니라 일의 원리, 일의 순서적인 부분은 여기에 해당 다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몰이죠, 일몰이. 일몰이와 예의범절이라고 하는 부분이 들어가 있는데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생활이 돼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본다고 하면 사람으로서의 사람으로 행동이라고 하는 부분이 이 안에 들어있다 하는 부분. 그래서 이걸 가지고 도라고 하고 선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 저는 이제 치유, 차치유 명상이라고 하는 부분을 들어가져서 이걸 가지고 명상을 하는 거예요. 이런 원리들이 이제 들어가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또한 차는 누구나 다 알잖아요. 차 그러면 여유. 기운이 그렇게 가지고 있는 거예요. 기운. 여유라고 하는 부분. 그리고 예의라고 하는 부분. 그죠? 그게 보이지 않는 기운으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게 생활이 되게 되면 이치를 알고 경위를 알 수 있는 삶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일머리를 제대로 풀 수 있는 원리들을 갖추게 됩니다. 왜? 감정이 안 들어가 있는 삶을 놓고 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거예요. 뭐가 먼저 해야 되는지 나중에 해야 되는지 원리. 이것을 가지고 다반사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맑은 정신을 가지고 있는, 차다자는 맑은 정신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것이고, 반자는 밥반자예요. 건강한 몸을 가지고 있게 되면 주어진 일을 갖다가 제대로 풀 수 있는 원리들을 터득한다 그래서 이것을 차 먹는 시간을 많이 가져야지만 내 앞에 놓여져 있는 일들을 갖다가 일머리를 제대로 알아서 풀어낼 수 있다. 이게 잘 살 수 있는 것이고 행복할 수 있는 원리들을 갖추고 있다. 지금에 와서 가장 중요한 것이 이 차 마시는 행위들을 갖다가 집집마다 늘 함으로써, 그죠? 맑은 정신을 가질 수 있으니까 올바른 행위들을 할 수 있는 원리들을 갖게 된다 하는 부분. 그러면 이것은 왜 하느냐? 그죠? 이것은 왜 하느냐? 여기에 있는 사람들은 다 해당되는 거예요. 이것을 왜 하느냐? 그죠? 사람으로서의 갖춰야 할, 그리고 이루고자 하는 것을 이루기 위함에서 전제를 하는 거예요. 그걸 갖다가 간단한 용어를 한다면 도라고 하는 부분이죠. 그죠? 그러면 도는 뭐냐 하는 부분으로 들어가져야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주의 법칙에서 도라고 하는 부분은 도는 음양이라고 하는 거예요. 음과 양. 우주의 법칙에서 보게 되면 도는 음과 양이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그럼 음양은 뭐냐 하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해요. 음양은 경이요. 경이. 경이는 이치다. 이치는 이게 법인 거예요. 자연의 원리의 법인 거예요. 이 부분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 지금 존재를 하는 거거든요. 종교를 가지거나 아니면 수행을 하거나 하는 모든 것들은 결국은 완성이라고 하는 부분에서 들어가 있게 되고, 그 완성이라고 하는 부분에서는 건강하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에요. 그죠? 건강해야지만, 그죠? 올바른 행동과 올바른 마음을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것을 생활화하지 않으면 제대로 깨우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도라고 하는 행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냥 알기만 하는 게 아니라 도라고 하는 것은 해보는 거예요. 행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깨달음이 열 수 있는 거예요. 깨달음을 가질 수 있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많은 사람들을 대부분 보게 되면 지식만 잔뜩 가지고 있었지 행위라고 하는 부분을 잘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뭐가 상해?
몸에서 오장이, 그죠? 치우치게 되고 상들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오장육부라고 하는 것은 마음하고 그대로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그대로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이 너무 지나쳐도 문제가 되는 것이고 부족해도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경이와 이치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 거예요. 이걸 더 쉽게 얘기한다고 하게 되면 가로, 세로 만나는 점, 요걸 때라고 하는 거예요. 때. 그러면 이것을 우리나라에서는 옛날부터 잘 해왔는데 가르쳐주기 위해서 삼배자는, 배자는 원리가 여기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게 음과 양이 만나야지만 이루어지지 않는 거라고. 남녀가 만나야지만 자식이 생겨나잖아요. 그죠? 우주의 법칙이라고 하는 부분 원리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아까 얘기한 도라고 하는 것이 음과 양이다. 음과 양이라고 하는 부분은 경이요 이치다. 이치는 법인 거예요. 우주의 법칙인 거예요. 이것은 누가 사람이라면 이것을 해야 된다. 그러면 이것을 잘하기 위해서 제가 생각하는 부분은 차 먹는 행위들이 굉장히 중요하다. 왜? 그 안에는 여유라고 하는 부분이 들어가 있거든요. 여유라고 하는 것은 감정이 안 들어가 있잖아요. 그죠? 내 것에 치우치지 않는 상이 공평하게 만들어지기 때문에 주어진 일들을 갖다가 잘 진단을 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것을 함으로써 올바른 사람과 올바른 행위를 하게 되면 누구나가 좋아하게 되고 따르게 된단 말이죠. 이게 수도인이 해야 할 일들이에요. 말이 아닌 행동으로 환경을 바꾸어 나가고 만들어가고, 그죠? 주인의식이죠. 주인의식. 주인의식을 제대로 가짐으로써 많은 사람들에게 기감이 되고 사회가 발전되고 사회이기 전에 내 몸이 건강해지게 되고 내 몸이 건강해지니까 가정이 좋아지게 되고, 그죠? 가정 안에서 또 지켜야 할 도리들이 있잖아요. 그죠? 부모와 자식 간에, 형제 간에, 그죠? 이런 원리들을 갖다, 그게 바로 법칙이고 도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이게 이제 상강오륜의 원리에 맞춰서 다 들어있는 거죠. 그럼 이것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사람으로서 어떤 생각을 가져야 되고 사람으로서 행동하는 것이 어떤 행동을 해야 되는 것을 갖다가 잘 알아야 되는데, 요것만 하고 끝낼게요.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는 부분이 본성이 있죠, 그죠? 본능이 있어요.
본성하고 본능하고 뭐가 다른 거예요? 이걸 많이 혼돈해. 현 사회에서는 더해. 본능은 보고 느끼는 대로 행하는 거잖아요. 그죠? 본능. 이것은 동물인 거예요. 동물인 거예요. 본성이라고 하는 건 마음을 깨끗하게 하는 거예요. 사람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는 거예요. 그거는 사람이 행동과 사람으로서 행동과 사람으로서 마음을 갖는 거예요. 깨끗이 사람의 마음을 닦아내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에 해당되는 것이 이것을 간파하는 것은 잘하고 못하고가 뭐냐면 경의 이치에 맞게 행동을 하고 마음 쓰는 거에 잣대를 잡아야 되는 거예요. 맑게 가야 되는 맑은 인간의 본성으로 찾아가는 것이 수행인데 그 수행이 올바르게 하려고 그러면 경의와 이치에 맞는 행동과 마음을 써야지만 바른 인간이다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본성이 아니라 책무라고 하는 책임과 의무라고 하는 사람으로서 부모로서 자식으로서 그 나라 안에 있음으로써 해야 할 의무들이 있는 거예요. 이것을 제대로 함으로써 주어지게 되는 것이 뭐예요? 권리죠. 근데 이게 없는 상황 권리만 찾고 있어서 세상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썩었다고 하는 부분이 여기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래서 빨리 본성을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인간의 본성, 인간이 갖춰야 될 행동들을 빨리 찾는 것이 중요하다. 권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걸로 본다고 하게 되면 이때까지 해왔던 산업화 시대는 다 걸리는 거예요. 관행이라고 하는 욕심에서 발전해왔던 거푸장으로 발전해왔던 것을 다 걸리게 되는 거예요. 근데 세상이 지금 난리 나는 원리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차 먹는 거라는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 굉장히 시급한 거죠. 그래서 이게 맞게끔 요구하는 것이 윤리라고 하는 부분이 나오게 되고 그게 맞는 인간의 근본적인 정신이라고 하는 부분이 나오게 된 도리가 여기에 있고 여기에 맞춰서 소통과 상생과 융합이라고 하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에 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까지 말을 많이 좋겠다고 믿을 수 없는 세상에 와버렸어요. 그죠? 다 걸리잖아요, 지금. 그게 아니라 행동인 거예요. 행동. 행위. 이제는 깨닫게 되면 말이 아닌 행동으로 해서 사회를 바꿔나가야 돼. 행동으로 바꿔나갈 수 있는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 하는 부분에서 오늘 차를 가지고 와가지고 차를 먹는 시간에 한번 가져봤습니다. 그래서 다음에는 더 이 차에 대해서 더 많은 설명을 해주고 차라고 하는 부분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갖다가 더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